안녕하세요. 목포아재 카이로박입니다. 리미티드 에디션과 스크램블러 쪽에서 라이트가 변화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렇진 않고 일, 이, 삼 차 때와 똑같은 라이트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코디바이크 사장님한테 어, 여쭤보니까 코디바이크 쪽에 어, 튜닝 라이트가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코디바이크에서 어, 엘이디 튜닝 라이트를 협찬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진짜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이 윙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윙카에서 이제 방향 지시등을 할 수 있는데, 어, BR3 스크램블러 같은 경우는 대로등 쪽에 어, 방향 지시등은 있어요. 방향 지시등은 있는데 좀 뭐랄까 시인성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 뱅크를 이용해 가지고 어, 방향 지시등을 상시로 앞쪽과 뒤쪽을 상시로 키워, 키워서 어, 튜닝을 하려고 합니다. 상시로 키우는 이유는 어, 뭐 방향 지시등 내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그 이유보다는 어, 운전자들 차량이 저를 갓길 운전 공도에서만 다니기 때문에 갓길 운전했을 때 어, 시인성, 어, 내가 운전하고 있으니 좀 조심해 달라, 그런 이유로 튜닝을 하는 모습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 뱅크를 이용하기 때문에 디씨 케이블, 디씨 케이블로 연결해 가지고 이미 선을 어, 앞쪽하고 뒤쪽하고 디씨 케이블로 파워 뱅크에 연결할 수 있는 디씨 케이블을 연결해 그 튜닝을 지금 선작업을 다 해놨고요. 윙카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는 선이 세 개가 나옵니다. 세 줄이 나오는데 어, 붉은색하고 초록색은 어, 플러스 선이 되고 어, 검은색은 이제 마이너스 선으로 해서 어, 한꺼번에 플러스 선에 접지시키면 어, 이것을 디씨 케이블로 연결해 놓은 이쪽과 연결을 시키면 파워 뱅크를 이용해 가지고 연결을 시키면은 어, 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두 개, 앞쪽에 두 개, 디씨 케이블 하나, 뒤쪽에 두 개, 디씨 케이블 길게 선을 따서 이제 이거는 연결을 할 생각입니다. 아, 코디바이크에서 준 어, BR3 튜닝 라이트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괜찮은가요? 어, jack by jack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순정 라이트를 탈거하고 잭을 연결한 다음에 어, 이 옆에 라사를 이용해 가지고 다시 어, 윈드 가드랑 연결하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럼 장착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